반갑습니다, 여러분. 상속세, 증여세 세무조사 대비와 해외 부동산 취득에 대해서 강의하고 있는 김근희 세무사입니다. 세 번째 시간으로 내가 받은 상속재산에서 상속세 공제는 얼마까지 가능할까라는 주제로 살펴보겠습니다. 순서는요, 상속재산에 대한 공제, 두 번째로 기초공제와 일괄공제, 그리고 배우자 공제에 대해서 살펴보고, 세 번째로 금융재산 및 동거주택 상속공제에 대해서 살펴본 다음 마지막 순서로 상속공제 종합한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속재산에 대한 공제, 상속재산에 대한 공제 규정에 있어서 일정 상속재산 미만은 상속세가 과세되지 않는데, 이러한 공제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면요. 먼저 기초공제 및 일괄공제가 있고요. 배우자 공제가 있으며 금융재산에 대해서는 금융재산 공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거주택이 있었다면 동거주택 상속공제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기초공제와 일괄공제, 배우자 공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초공제 및 일괄공제는 피상속인이 비거주자인 경우에는 기초공제 이억 원만 적용되고요. 거주자인 경우에는 기초공제 이억 원과 각종 인적공제를 합한 일괄공제 오억 원과의 비교액 중에서 큰 금액을 받게 되는데, 대부분의 경우 일괄공제 오억 원을 적용받게 됩니다. 자, 배우자 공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배우자가 계신 상태에서 상속이 발생하면 최소한 오억 원은 기본적으로 공제됩니다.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상속재산 가액에 대해서 배우자의 법정상속분 그리고 삼십억 원 둘 중 적은 금액을 한도로 해서 공제하게 되는 것인데요. 배우자 공제를 오억 원 이상 받으려면 반드시 상속세 신고기한 이후 구 개월 내에 배우자의 상속재산을 협의해서 분할한 다음 등기까지 완료해 주어야 합니다. 배우자가 실제 상속받은 재산 어떤 금액일까요? 배우자가 상속받은 상속재산 가액에서 채무나 공과금을 제외한 금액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금융재산과 금융재산공제와 동거주택 상속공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금융재산 상속공제는 금융재산에서 금융부채를 뺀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이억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는데, 상속재산으로 만약에 신고되지 않은 차명계좌가 있었다. 이러한 금융재산은 공제 대상에서 제외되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동거주택 상속공제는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효자 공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래 요건들을 모두 갖췄을 때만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건이 굉장히 까다롭지만 그 금액은 꽤 크기 때문에 상속공제에서 큰 부분을 차지해서 반드시 전문가하고 상의하셔서 공제 여부를 판단해 보셔야 합니다. 피상속인과 상속인이 상속 개시일로부터 소급해서 십 년 이상 계속해서 하나의 주택에 동거해야 합니다. 피상속인과 상속인이 상속 개시일로부터 십 년 이상 계속해서 일 세대를 구성하면서 일 주택에 해당돼야 합니다. 상속 개시일 현재 무주택자이거나 피상속인과 공동으로 일 세대 일 주택을 보유한 경우로 피상속인이 동거한 상속인이 상속받아야만 공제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상속공제 종합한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본 상속공제들은 합한 금액을 모두 공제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요. 이러한 상속공제 종합한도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상속공제 종합한도는 상속공제, 상속재산에서 다음의 금액들을 뺀 금액들을 공제하고 한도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선순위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유증하거나 또는 사인 증여한 재산이 있거나 선순위 상속인이 상속 포기로 그 다음 순위의 상속인이 상속받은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또는 상속재산에 사전증여 재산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는 모두 빼고 상속공제를 적용받게 됩니다. 상속세는 공제제도가 있어서 일정액 미만의 상속재산에는 상속세가 과세되지 않는데요. 그러면 상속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될까요? 혹은 상속세 신고를 하지 않는 게 유리할까요? 꼭 그렇지만은 않는데요. 상속세는 아직도 정부에서 결정해줘야 하는 세금으로 신고를 하지 않으면 상속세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과세관청에서는 이를 결정한 것으로 정리를 하죠. 그렇다면 기준시가로 정부에서 결정을 해두었다면 그 금액이 나중에 양도할 때 부동산의 취득가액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상속공제 이내에 있는 상속재산이라면 감정평가를 받아서 그 금액을 취득가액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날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해서 진행하시기를 권해보고요. 내가 받은 상속재산에서 상속세 공제 얼마까지 가능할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